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일 교시에서 강연을 맡은 행정학자 권선필입니다. 지난 강연에서 주민자치와 공동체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 우리나라의 정부 구조와 운영 방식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제는 공동체와 주민자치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최근 백 년을 제외하고 공동체와 주민자치의 나라였습니다. 우리의 문화와 관습 속에 남아있는 그 흔적을 다시 생각해 보면서 이를 통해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공동체와 주민자치에 대한 상상을 펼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 주제는 자치와 공동체, 우리의 미래입니다. 자치와 공동체가 우리의 미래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민주주의가 이제 대표 민주주의에서 참여 민주주의로, 또 절차에 의한 심의 민주주의로, 공동체 민주주의로 이렇게 나가는 과정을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대표를 뽑아서 민주주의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과 국회의원, 그리고 어, 시장과 시의회, 또 구청장과 구의회, 이렇게 우리의 대표를 뽑아서 민주주의를 하는 것이 대표 민주주의가 되겠습니다. 이 대표 민주주의 위에다 정부가 운영되는 각 과정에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해서 실제 주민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참여 민주주의가 될 것 같고요. 이 참여 민주주의가 진행되는 과정에 누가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가 뿐만 아니라 거기에 덧붙여서 그 참여해서 무슨 이야기를 서로 나눠야 되는가, 그리고 그 이야기를 어떻게 잘할 것인가, 어떻게 합의하고 결정을 잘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숙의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숙의 민주주의가 더 잘 진행이 되려고 하면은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자체에서 민주주의가 우리의 생활 양식이 되어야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민주주의가 진화해 나가는 과정 혹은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 결국은 마지막 부분에 우리의 생활 양식 자체가 민주주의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생활 양식이 민주적이 되는 것이 바로 주민자치와 공동체와 관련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꼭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변화하는 단계가 많은 분들은 대표민주주의가 없어지고 또는 다음 단계에 절차민주주의로 대치되고 절차적 민주주의가 심의 민주주의로 대체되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사실 저도 어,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그런 식으로 어, 가르쳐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현장에서 어, 우리가 겪는 문제를 생각해 보니까 이것은 대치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바탕 위에 새로운 것들이 이렇게 쌓아져가는, 그러니까 대표민주주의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요. 대표민주주의가 정착된 상태에서 절차적 민주주의가 그 후에 보태지는 거고요. 절차적 민주주의가 성숙해진 다음에 그 위에 심의 민주주의, 숙의 민주주의가 덧보태지는 방식으로, 그래서 이게 더 두터워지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주민자치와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기존에 있던 우리가 우리의 대표를 뽑는 민주주의 이 방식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보완하고 거기에 덧보태지는 것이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민주주의가 더 깊이가 있고 폭이 생기고 또 더 넓어지려면 주민자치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렇게 주민자치 공동체를 생각하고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다른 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뭐 유럽의 많은 나라들, 미국이나 또는 호주나 캐나다나 영미권 국가나 심지어는 남미 그리고 동남아의 많은 국가들을 볼 때 이 나라들이 전부 주민자치를 잘 하고 있다. 어, 덴마크의 경우에는 우리에 비하면 인구는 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투표를 통해서 뽑는 기초자치단체의 수는 우리보다 약간 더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구는 십분의 일인데 기초자치단체의 수는 우리와 비슷하다. 그러니까 우리의 열 배에 더 많은 자치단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자치단체의 인구가 덴마크의 경우에는 이만 이백이십구 명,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십이만 명이 좀 넘습니다. 이만 명 단위마다 스스로의 대표를 뽑거나 또는 우리를 대표하는 의원들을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선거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기초자치단체의 선거가 가장 낮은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공무원 비중 중에서도 덴마크의 경우에는 지방에 있는 공무원이 칠십 퍼센트고 우리나라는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공무원들이 중앙에서 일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지방에서 일하는 공무원은 적고요. 실제 우리가 동사무소에서 일하는 공무원보다는 구청에서 일하는 공무원이 더 많고, 구청보다는 도청이나 광역시청이 더 많고 중앙정부가 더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 보면 다르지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보면 이렇게 역삼각형이 된다라고 얘기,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더 중요한 업무에 있어서는 덴마크에는 칠십 퍼센트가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이해하시지 못할 것 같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학교에 관한 게 되겠습니다. 오늘날의 경우에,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사실 우리 동네에 있는 학교에 대해서 주민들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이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요. 실제 아이를 학교에 다녀, 어, 보내신 분들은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가르칠 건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주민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과목을 배울 것인가, 조금 더 나아가서 학교를 몇 시에 가고 몇 시간 공부하고 주말에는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거를 주민들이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나라에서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못하죠. 반대로 덴마크에서는 거의 이 부분이 전적으로 오히려 주민들이 결정할 수 있는 자치의 업무에 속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가면 음, 지역에서 상하수도의 문제, 도로의 문제, 전기나 가스의 문제조차도 어, 자치 업무로 하고 있는 것이 덴마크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전기, 가스, 상하수도, 물론 상하수도나 도로는 조금 지방정부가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만 거의 전부가 중앙정부의 권한이죠. 전기, 가스는 완벽하게 중앙정부의 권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네의 전기나 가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조금 더 넓게 사실은 우리의 구청에서, 구 단위에서, 아니면 우리의 시 단위에서도 전기나 가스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중앙정부가 전부 다 하고 있죠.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전기나 가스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측면도 있습니다. 아, 재정자립도에 있어서도 덴마크는 주가 팔십 퍼센트, 시가 육십 퍼센트니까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을 지방이 권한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삼십 퍼센트 수준, 광역이 육십 퍼센트 수준 이 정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덴마크는 지방이 권한을 더 많-, 많이 갖고 있다. 지역이 권한을 갖고 있다. 정확하게는 우리가 뽑는 이만 명 평균 단위에 요 단위에서도 여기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동단위가 권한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더 구체적으로 아, 우리랑 이렇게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스웨덴의 팔룬시라고 하는 작은 도시를 좀 알게 되고 배우게 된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 부분을 명확하게 발견을 했습니다. 어, 우연한 기회에 스웨덴 팔룬시에서 직접 민주주의에 관련해서 전 세계 다니면서 어, 교육도 하고 강연도 하고 자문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가지고 그분을 이제 제 수업에 초대를 해가지고 제 수업에서 학생들이랑 스웨덴 팔룬시가 어떻게 자, 자치를 하고 있는지, 조그만 도시가 운영되고 있는지를 이야기 들은 적이 있는데요. 어, 거기서 정말 놀랐습니다. 대한민국의 조그만 지방대학교 강의실에 와서 강의를 하려고 온 이 스웨덴에서 오신 분은 교수도 아니었고요. 평범한 시민 중에 한 분이었고, 물론 이제 언론 활동을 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이분을 보낸 게 스웨덴 정부도 아니고 스웨덴의 광역시도 아니고 인구 오만 구천 명, 지금은 인구가 줄어서 오만 육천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조그만 도시에서 이분을 전 세계 직접 민주주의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이렇게 보낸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살고 있는 팔룬시의 얘기를, 조그만 도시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이런 다양한 일들을 인구 오만 육천 명이 되는 도시에서 정부가 운영되는데 이렇게 운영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당연히 있고요. 시장을 둘러싸고서 시의원들이 있습니다. 이제 정부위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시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어는 시라고 썼지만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동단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큰 동이 오만 오천 명, 이 정도 규모가 되니까요. 아니면은 군 단위, 우리나라의 군이 이제 평균이 오만 명이 약간 넘기 때문에 그 정도 단위인데요. 시장이 있고 정부위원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시민감사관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걸 통해 가지고 시민들이 뭘 뽑냐면 시의회도 뽑고 시의회 안에 지속발전위원회, 공공서비스위원회, 행정감독위원회, 노동사회통합위원회, 협상위원회. 이 협상위원회는 어, 그 지역 안에서 노동과 관련돼서 또는 사회 갈등과 관련해서 협상을 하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위원회입니다. 실국별 상임위원회, 이런 위원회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만 육천 명 되는 조그만 도시 얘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내서도 사실 이 정도 다 갖고 있지 못한다는 생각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해외에 공식적으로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소개해서 보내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 도시는 그걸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시민 배심원제를 하고 있어서 주요한 재판을 할 때 시민들이 직접 참여를 하고 있고요. 검찰 제도도 시민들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 시민 커미션 제도가 있어서 검찰 시민위원회가 있어서 운영되고 있고요. 판사나 검사를 직선하고 있습니다. 오만 오천 명 도시에서 판사나 검사를 직선, 주민들이 직접 뽑고 있습니다. 시민 경찰 제도를 하고 있고요. 행정부서에서 다양한 부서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직접 민주주의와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해외에, 우리나라에까지 자기 도시에서 하고 있는 직접 민주주의를 알리기 위해서 시민을 다른 나라에 보내가지고 전 세계를 돌면서 강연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아, 스웨덴이라는 나라가 인구가 육백만 가까이 되는 이런 도, 나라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은 작은 도시 하나에서 이 정도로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주민자치를 이렇게 할 수 있고 주민자치를 통해서 이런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주민자치에 관련해서 이제 더 어, 흥미로운 이야기 중에 한 가지는 던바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분이 에스엔에스 같은 걸 조사를 해보고 또 사람들이 편지나 전화나 이런 걸 하는 것 같고 조사를 해보니까 대략 백오십 명 정도가 인간이 친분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맥시멈이다 또는 최적의 범위다, 이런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사람은 최소한 백오십 명 정도 범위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은 오백 명, 알 것도 같은 사람은 천오백 명 정도의 범위이지만 실제 살아가면서 무엇인가 주고받는, 감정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주고받으면서 살고 있는 사람은 실제 숫자는 백오십 명 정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던바 교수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백오십 명의 관계만 있으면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 이것이 단순히, 어, 에스엔에스나 현대사회를 갖고 조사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진화 과정에 나타난 거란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진화 과정 속에서 인간은 일정한 수의 사-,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다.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간이 만든 가장 작은, 어, 공동체는 가족인데 이 가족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라고 하는 걸 설명하는데 어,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인간이 가장 최초에 만든 공동체는 모성 공동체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 모성 공동체는 아기하고 아이를 낳은 엄마하고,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엄마나 아기는 외부 환경이 취약하고 먹을 것을 조달하거나 이런 것이 취약하기 때문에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 도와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모, 고모, 그리고 할머니. 바로 이렇게 해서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가 인간의 최초의 공동체라고 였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이 아이를 키우는 모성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바깥에서 이제 남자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이 합쳐지면 이게 소규모의 이제 확대 가족이 나타나고요. 십오 명 사이에 이 열다섯 명 정도가 이제 같이 사냥을 하거나 다른 활동을 하고 해서 이제 협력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가 서른다섯 명 정도 또는 오십 명 단위 이런 공동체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각각의 단위, 이 사람 모이는 숫자가 나타나는 데는 그 이유 또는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반드시 같이 결합이 돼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공동체나 주민자치라고 할 때 이것은 아주 작은 범위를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주민자치라고 할 때 대략 만 명 이하의, 만 명 정도의 내외의 읍면동 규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동체라고 하면 그보다 더 작은 단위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두 가지 단위가 공동체가 됐든 주민자치가 됐든 이 단위가 분명히 해결해야 할 수 있는 문제 또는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